위의 링크를 클릭하여 이 전회차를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.
응?
뭘 쳐다?
보자, 너.
It's Richie's cap, isn't it?
헉? 해먹었어. 이 와중에 릴리 너무 눈 땡그랗게 뜨고.
뭐야?
뭐야?
안녕 캔디.
아, 깜짝이야. 안녕. 봤나?
리치한테 끔찍한 일이 생겼어.
응. 어머, 근데 그거 보고 나한테 말 건 거 아닐까?
그러겠지.
나도 모든 걸 읽어보았다.
응.
정말 안타깝게 생각한다.
통화도 봤나?
<laughs>
리치는 내 친구였지.
통화는 못 보나?
받겠, 받, 받았겠지.
봤겠지는 뭐야.
<laughs>
이 일에 대해 얘기하고 싶니?
응, 음, 응.
응.
이거 얘기해야 되지 않나?
얘기해야지. 뭐, 뭘 물어봐, 이걸.
버틴 것 같은데.
<laughs> 겨,
그냥 적당히 뭐.
견딜 수가 없어 한다?
어머, 어떡해.
어.
<laughs>
난 아직 그렇게까지 감정이입이 안 되는데.
나도 F긴 한데, 이게 약간, 음, 아, 리치가 당하는 거를 견딜 수 없었나?
<laughs>
그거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음,
근데 그건 맞긴 하지. 친구가 영상통화로.
음, 안 보고 싶었어.
그래.
음. 하지만 난 다룰 수가 없었어.
근데 저 일 번이 맞는 것 같은데?
알았어.
내가 단서를 못 보게 될 수도 있으니까. 난 최대한 자세히 봤어야지. 그런 순간 내가 그런 생각 들면 참 끔찍하지 않아?
<laughs> 연기도 로봇이야. <laughs>
<laughs>
음, 맞아.
응.
그때 제시 당했을 때 같았어.
응.
그것보다 백 배 더 끔찍한 것만 빼고.
왜 다 나한테 그러는 거야? 내가 남겨둔 건 아니잖아.
난 그래, 아무 말도 하지 말자.
어. 내가 그런 건 아니에요. 나는 그 정도까지는.
내가 소리 지르고 막 집에서 소리 질렀잖아. 그래서 소리 질러.
질렀나? 아, 그래?
<laughs>
그 기억이. Oh, gosh! 이런 거 아니야? Oh, no!
그거 말고는 없었어.
응.
아니, 나도 그만 말하고 싶은데, 이제. 응. 고통스러워. 그만 말하고 싶어.
근데 내가 말하고 싶다 그러고, 고통스럽다 그러고, 북치고 장구치고.
내가 네 곁에 있다 캔디.
어?
어? 아씨, 짜증나. 아, 이런 거 하지 마. 나 추리게임 하는 거지, 연애 게임 하는 거 아니라고.
왜 날 못 안아줘? 근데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안아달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지 않아?
하... 왜 내 눈을 바라보지 못해?
어, 약간 내 유교적인 사상에서 맞지 않아. 저거 있잖아. 아직 만나지도 않, 아직 말만 몇 번 해보고, 뭐 안아주냐, 뭐 하냐, 이거는 좀 정체도 모르는데, 심지어.
너 얘랑 한 여덟 시간 동안
어, 나 이거는 나랑 맞지 않아.
그럼 어떻게 그만해?
아씨. 아, 이건, 이런 말은 할 수 있지. 왜 괜찮으실 거라고 말 못해줘, 이거는. 이 상황이 왜 괜찮아. 근데 날 못 안아주는 오빠.
어떡하라고?
<laughs> 그치만 저게 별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?
<laughs> 어.
알았어.
난 어떻게? 나 이제 어지러워서, 어지러워서 못하겠어.
괜찮아질 거라고 말 못해.
나도 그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군. 미안하다.
하.
우리 헤어진 줄, 헤어져인 줄 알았는데, 나. <laughs>
이거 우리 잘못은 아니지. 왜 이게 우리 잘못이야?
잠깐만. 그래.
우린 그냥 엮인 거지. 근데 왜 이걸 했어, 근데?
아, 우리 잘못이야구나.
어.
우리 잘못은 아니지라고 봤어, 나.
정신 안 차려? 저기 가서 팔 벌려 뛰기 열 번 하고 와.
저 위에 때문에 어지러워서.
아무, 아무 말도 하지 마, 이거. <laughs>
알았어.
저기서 반성해, 벽 보고.
아, 또.
분노하고 있군.
나 분노 안 하는데.
이해할 수 있다.
괜찮아. 아, 그러셔? <laughs> 왜 이렇게 못되게 말을 하지? 다 못된 말이라서 뭐라고 못하겠어, 나는.
응. 그래, 그럼 못된 말이니까 더 못되게 하자. 아, 그러죠. <laughs> 이해한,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말이겠지. 이게 제일 그냥 무난한 단어 아니야?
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, 저 말은. 넌 지금 이해 못하는데 그냥 노력한다는 거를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? 라고 비꼬는 말인 거지.
<laughs>
근데 그냥 저거 하자. 저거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아.
야, 또. 왜 이렇게 여기 화가 나 있어, 캔디?
몰라, 왜 화났어? 오빠 왜 화났어?
몰라.
여기서 캔디가 화난 이유를 고르시오. <laughs>
<laughs> 너무 어려운데?
아무 말도 하지 말자. 나 이렇게까지 화나지 않았는데? 우리의 분노를 이렇게 끌어올리려는 건가?
그런 거 봐.
내가 친구를 잃은 것을 진심으로 슬프게 생각한다는 말 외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군.
잃었어? 아직.
근데 그 마지막 피 흘리고 그랬으니까 다 죽었다고 생각하나 봐, 지금.
하지만 우리에겐 계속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.
아, 시체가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시체를 봐야 죽은 거고, 얘는 피만 흘렸기 때문에 죽은 거야.
아,
우리에게 있어 이 모든 일의 중요성을 생각할 때 포기하는 것은 누릴 수 없는 사치다.
음, 아무 말도 하지 않게. 아니면 왜 안 되는데? 근데 포기하는 게 왜 안 되는데? 나 포기할 생각은 없긴 한데.
그거 왜 안 되는데?
그러니까 이게 지금 포기하자, 포기하는 거는 안 된다고.
응. 응. 응.
계속 해야 된다고.
응.
그랬더니 우리가 왜 안 되는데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
응.
포기하는 거 왜 안 되는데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
응.
근데 우리는 포기할 생각은 없긴 하잖아.
응.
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낫지 않겠어?
응. 아, 또? <laughs>
너한테 솔직하게 말하지.
뭘 또 솔직하게 말해?
나도 벌써 포기하는 걸 생각해보았다.
내 걱정에 대한 압박감으로 거의 죽을 지경이었으니까.
그러니까 좀 그렇네.
내 손을 잡고 이 모든 것에서 등을 돌려 훌쩍 떠나버리는 상상도 해보았다.
이 유교걸은 말이지. 지금 만나지도 않았는데 손을 잡고 앉는다는 건 상상을 할 수 없다는 거지.
하지만 결국 무의미할 것이다. 우리의 책임이 우리를 따라잡을 테니까. 우리가 어디로 가든 간에.
그래?
그때 내가 내 전화를 받았을 때 넌 한나의 운명을 내 손에도 거머쥐게 되었다. 그날 그녀의 운명은 나뿐만 아니라 너의 의무가 되었다.
내 의, 의무까지 됐어?
우리의 길을 잃지 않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이다. 그리고 그 길이 이따금씩 끝이 없고 정복 불가능해 보일지라도
갑자기 시를 쓰고.
뭐, 뭐, 왜 이래, 얘?
내가 나와 함께 끝까지 가주기를 바란다.
정신 차려, 임마. 혼자 너무 많이 갔어.
이 노래 가져갔다. 그 길이 이따금씩 끝이 없고 정복 불가능해 보일지라도.
<laughs> 왜 그래?
<laughs> 그럴 거야.
그럴 거야?
응, 담백하게 가자.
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은 느낌인데.
아니, 지금 유교걸 사상으로 지금 혼란스러워.
아,
대화를 한번
너에게 이미 한 번 말했었지.
맞춰야 해.
그리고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확신하고 있다.
뭐야?
우린 한나를 찾아낼 것이다, 캔디.
날 사랑한다고?
그리고 리치도.
<laughs> 중간도 없이 갑자기 사랑이네.
이제 수사를 계속해볼까?
그래.
아, 리치도 사라진 거네.
난 준비됐어.
논의할 게 몇 가지 있어?
아, 그래?
준비됐어? 논의할 게 있나?
이제 논의할 게 뭔데? 그렇게 기억이 잘 안 나서.
아, 또 주관식으로 물어볼까 봐 쉽게.
난 준비됐어.
알았어. I'm ready!
응. 어, 고함 소리가 들린다고 했어.
응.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.
음.
그게 한나였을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해? 걔가 한나일지도 모른다고 간 거였잖아?
아, 맞아.
한나였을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해?
음. 내 덕분에 그게 여자 목소리였다는 건 알게 됐군.
우리는 사실 못 들었잖아.
음.
리치에게 그걸 물어볼 생각을 했다는 거.
리치가 한나일 거라고.
정말 예리했다.
<laughs>
이게 뭔 소리야?
나는 너한테 물어본 건데 얘는 갑자기 동문서답을 하고 있네?
그럼 뭐라는 거야?
그냥 우리가 안 한 건데 제가 했다고 하는 걸 칭찬하려고 그냥 히잉하자.
<laughs>
히잉. 그냥 회피. 회피!
범인이 리치를 숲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한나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있겠군. 왜 갑자기 그랬을까?
그러게 갑자기 리치는 왜 갖고 갔을까? 리치를 갖고 간 게 아니지? 왜 불렀을까?
나도 모르겠어.
응, 그건 나도 모르겠어.
함께 분석해보도록 하지.
또 이거 답도 없는데 서로 바보들끼리 <laughs> 모여서 답도 없는 회의하고 있네.
리치에게 까마귀 표식이 남겨진 뒤로 너희들은 리치에 대한 공격을 예상하고 있었지.
그치?
너무 옛날이긴 한데.
응.
그렇지 않아 나.
우리 그룹 몇 명이 그런 걱정을 했지.
전설에 따르면 그렇지.
아, 그래?
근데 우리는 전설에 다른 일이 있을지 없을지를 잘 몰랐던 거잖아.
음.
내가 그 전설을 올바르게 기억하는 게 맞다면 표식이 남겨진 사람들은 첫달이 뜨는 음력 일 일 밤이 되어서야 숲으로 끌려가는데.
음, 첫 달이 뜨는 음력 일 일 밤.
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네?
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큰일 났네?
모르겠어. 더 이상 모르겠어 하죠.
그래?
기억이 잘 안 나잖아. 솔직히 이 부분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기억 안 나는데?
기억이 안 나.
모르겠어.
모르겠으니까 모르겠다 할까?
응.
더 이상이란 게 좀 그렇네.
응.
잠시 내가 한나의 클라우드에서 찾은 그 전설책을 살펴보도록 하지.
어, 고맙다. 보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?
내가? 내가 아니고 내가 나보고 찾아라 보고라는 소리 아니야?
어, 그러니까. 아닌가?
맞아, 내가 말한 대로다.
어, 맞대.
아, 뭐야? 내, 내가 네?
소년들의 가족들은 첫달이 뜨는 밤이 되어서야 사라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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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억났어. 응. 맞, 맞나 보겠지?
응.
하지만 리치가 공격당한 시점은 음력 일월 일일 밤이 아니다.
어? 심지어 밤도 아니었어.
그래, 밤도 아니었어.
하지만 숲으로 데려가줬다는 말은 맞는군.
음.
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어.
듣고 나한테 전화했었어.
어. 뭔 소리 들린다고 나한테 전화했지.
뭔가 말, 말하라고 했나?
어,
말하라고 했어. 입을 껌, 껌뻑뻑 했으니까.
어, 어.
그치만 결국 말하지 못했어.
매우 아쉽군.
그쵸? <laughs> 왜 아쉽구나 하면 끝나?
나도 아쉽네.
사과하지.
<laughs> 사과하면 끝나? <laughs> 그리고 왜 사과해?
뭘 사과하는 거지? 모르겠네.
방금 내가 무례했다면.
아, 왜?
얘기가 좀, 왜 이래?
어, 이건, 어?
오, 경찰이다. 경찰 아저씨. 어?